근데 기도를 했대. 하나님, 내 억울한 누명을 풀어주셔서 사형을 면하게 해달라고. 우선 살고는 봐야 되니까. 그리고 기도했더니 하루는 딱 기도하고 아침에 간수가 와가지고 당신은 응? 무기징역이라고. 다른 사람 다 사형됐는데 무기징역. 왜냐하면 다른 사람 다 연루가 됐는데 이 사람, 이 사람은 아직 확실히 잘 모른다 해서 다시 조사를 해라 그래가지고 일단 사형은 집행 안 하고 무기징역으로 된 거야. 그게 살기는 살았기 때문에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무기징역 평생 동안 깜빵살이 하려고 이것도 보통 억울한 게 아니잖아. 그래 호단체는 막 기도를 했대. 주야, 응답은 받아사오나 평생 동안 감옥에서 뭐 억울해서 못 살게 사오니 주야, 한 칠 년만 살다가 나가게 하옵소서. 근데 그 다음날 누가 너 칠 년 또 그러더래. 쉽게 이제 짧게 이야기하면 그래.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조금 풀리기 시작하니까 더 조사를 해봐라. 또 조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일단 칠 년을 그러니까 응답은 받았으니까 야 기쁘니 가만히 생각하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무위에서 칠 년 가는 거나 그냥 나가는 거나 똑같이 쉬운 건데 내가 등신같이 그렇게 기도했다 생각을. 그러니까 기도를 바꾼 거예요. 하나님, 내가 마지막 시대 사명도 감당해야 되고 주의 사명 감당해 내가 싸우니 제가 이 원한 풀어져서 당장 싹 나가게 하옵소서. 몇